방어지깅릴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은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깅릴 방어 부시리 대구 문어 대삼치릴 오세아지거는 다양한 어종에 최적화된 다목적 릴로 강력한 내구성과 부드러운 작동감을 자랑합니다. 해외 직배송으로 신속하게 받아볼 수 있으며 신상품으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뛰어난 성능을 보장합니다. 많은 구매자들이 뛰어난 내구성과 손쉬운 조작성에 만족하며 강한 힘을 자랑하는 대형 어종도 문제없이 낚을 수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. 또한 세심한 반품 및 교환 안내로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어 신뢰도가 높습니다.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이 지깅릴로 성공적인 낚시 경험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